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조철휘 최혜정의 글로벌 시장 우물강 시리즈 진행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 수출 수입의 통관 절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입, 수출, 통관 절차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는데요. 우리가 해외로 나가는 걸 뭐라 하죠? 수출, 들어오는 건 수입인데 통관 절차가 간소하면 좋겠지만은 여기에도 여러 가지 사항이 좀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우선 변호사님, 수입 통관 절차부터 한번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수입 화물이 실려있는 선박이나 항공기가 우리나라 항구나 공항에 도착하는 것을 입항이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화물을 내려야겠죠. 어, 선박이나 항공기로부터 양륙 작업을 하는데요. 바로 통관을 할 수 있는 물품인지 아니면 씨에프에스에 반입해서 적출 작업해야 되는 대상인지 또는 다른 지역으로 보세 운송을 할 물품인지 아니면 냉동 냉장 물품이나 위험물인지에 따라서 구분을 하면서 내려놓습니다. 그 다음은 내려진 화물을 하선 신고, 하기 신고한 장소인 보세구역에 반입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국제 간의 화물을 보통 우리가 운송수단 배나 비행기로부터 도착지에서 내린 다음에 별도의 장소를 이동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외국 물품 관세를 납부하지 않은 상태로 보관하거나 가공할 수 있는, 이 허용할 수 있는 걸 갖다 우리가 보세구역 제도라고 하, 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선사는 컨테이너를 취급할 수 있는 시설이 있는 부두 내 또는 부두 밖 컨테이너 보세장치장에 물품을 반입할 수가 있고, 항공사는 항공기가 입항한 공항 항역 내 보세구역에 한정해서 물품을 반입할 수 있습니다. 화주가 별도의 의사표시를 하지 않은 경우에 마스터 비엘 화물은 선사가 장치 장소를 결정하고 하우스 비엘 화물은 화물운송 주선업자가 선사 및 보세구역 운영인과 협의하여 장치 장소를 결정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보세구역에 화물을 반입한 다음에 수입 신고를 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수입 신고는 물품의 화주가 직접 하거나 관세사가 신고를 대행하게 되고요. 종이 서류를 세관에 제출하는 방식이 아니라 유니패스를 통한 전자신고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또 검사 대상으로 선별된 물품은 어, 세관 검사를 받아야 하고 물품 검사에 선별되면 세관 공무원이 검사 일시와 장소를 통보해서 검사를 받게 됩니다. 보통 관세사나 관세사무소 직원이 검사 입회를 하고 검사 방법은 발췌검사나 전량검사가 가장 많습니다.
같은 수입 물품이라도 검사를 받게 되는 경우도 있고 검사를 받지 않는 경우도 있겠네요. 그러면 검사 대상 화물 어떻게 결정되죠?
어, 세관은 선사나 항공사가 제출한 적재 화물 목록을 심사해서 감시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화물을 검사 대상 화물로 선별합니다.
물품 특성상 내부에 밀수품을 은닉할 가능성이 있는 화물이거나 어, 실제와 다른 품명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있는 물품은 엑스레이를 이용해서 내장 물품을 검사하는데 이것을 검색기 검사라고 합니다. 검색기 검사나 바로 개장 검사를 실시하지 않은 화물 중에 우범성이 높다고 판단되거나 컨테이너 봉인이 훼손되는 등 밀수가 의심되는 화물은 보세구역에서 이동식 검색기로 검사하거나 컨테이너 적출 시 검사합니다.
자, 수입 물품의 검사 비중이 높은가요?
어, 이렇게 현품 검사를 받는 물품은 전체의 일, 이 퍼센트 정도고요. 전자 시스템에 의해 선별된 십 퍼센트 정도는 서류를 담당 세관 공무원에게 제출을 해서 심사를 받는 서류 심사 대상입니다. 그 외는 자동으로 신고가 어, 수리되고 신고가 수리되면 수입신고 필증이 발급됩니다.
그러면 수입 신고가 수리되려면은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 되죠?
어, 수입신고가 적합하게 이루어진 경우여야 하는데요. 품명, 규격, 수량에 관한 사항을 올바르게 신고하였는지, 또 수입신고한 내용과 실제 수입한 물품이 일치하는지, 그리고 수입 요건 등 법적 요건을 제대로 갖추었는지 세관에서 확인이 되고 관세를 납부하면 수입신고가 수리됩니다. 어, 만약 어린이용 장난감을 수입하려는 사람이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에 따른 안전인증을 받아놓지 않았다면 적합하게 관세를 납부했다 하더라도 인증을 갖추기 전까지는 수입신고가 수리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통관 적법성이 확인되어야 수입 신고가 수리가 되는군요.
네, 수입신고 수리 후에는, 어, 수입 화물의 신분이 외국 물품에서 내국 물품으로, 어, 바뀌게 되고요. 이때 화물 인도 지시서를 운송인으로부터 교부받아서 씨오아이나 창고에 제시하면 화주가 화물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수입 통관 절차를 좀 알아봤는데요. 자, 입항, 하역, 보세, 구역관리, 수입신고, 서류심사, 물품검사, 관세 납부, 수입신고 수리, 물품 반출까지 절차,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그럼 수출 통관 절차는 어떻게 되죠?
어, 대략적인 흐름을 말씀드리면 수출하려는 물품이 장치된 물품 소재지 관할, 어, 세관장에게 수출 신고를 하게 되고 세관 심사 후 이상이 없으면 수출 신고가 수리됩니다. 그 다음은 화물에, 화물을 배나 비행기에 선적하고 출항하면 됩니다.
그래요. 그러면 수입신고와 화물의 이동 방향 말고 차이나는 부분이 또 있나요?
어, 우리나라는 수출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책이 통관 절차에도 마냥, 많이 반영이 되고 있는데요. 수입 통관 절차와 차이나는 부분 몇 가지를 보면, 어, 신속한 수출을 위해서 수출 물품에 대해서는 검사를 생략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어, 예외적으로 물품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만 물품 검사를 하고요. 수출 물품 검사는 신고 수리 후에 적재지에서, 그러니까 물품을 싣기 전에 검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또 수입 화물과 다르게 수출 화물은, 어, 수출 물품은 보세구역에 반입하지 않고도 장치 장소에서 바로 선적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요. 검사 생략이 원칙이면 검사를 받지 않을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자, 상대적으로 수입보다는 수출 절차가 더 간소하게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다만 수출 화물이라고 해서 아무런 국내 법적 요건이 없는 것은 아니거든요. 어, 수입 물품보다는 의무사항이 적지만 어, 세관장 확인 대상 물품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수출 전에 관련 법에 따른 요건을 충족해야만 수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작기계나 기계장비는 전쟁 등의 용도에 전용되지 않는다는 것을 전략물자관리원을 통해 확인을 받아야 하고, 마약류는 마약류 관리법에 따라 식약처 승인을 받아야 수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지금까지 이제 수출, 수입 화물의 통관 절차 알아봤는데요. 자, 우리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수출, 수입 의존도가 높은 나라로 최근에는 조금 지금 주춤하고 있지만은 다시 활력소를 찾아가는 방향으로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추가적으로 관세사님 좀 뭐 참고사항이 있으면 또 한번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예. 어, 중소중견기업의 경우에는 에프씨엘 화물에 대해 화물검사비를 예산 범위에서 지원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어, 통관 과정에서 검사 대상으로 선별이 돼서 별도 장소로 어, 이동하면서 검사를 받느라고 상하차료나 운송료 등이 발생한 비용이 있다면 유니패스를 통해 관련 증빙을 첨부하고 검사 비용 지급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제도를 모르는 기업이 어, 많아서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네. 그래, 여러분과 함께하는 조철휘 최혜정의 글로벌 시장 물물교환 이야기. 자, 다음 방송 기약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시청 and 청취 감사드립니다.